제트 원, 제트 투 두 복소수의 켤레 복소수는 문자 위에 바를 붙여서 켤레 복소수로 나타냅니다. 다음과 같이 복소수 Z의 켤레의 켤레, 그렇다면 Z는 A 플러스 비아이가 되고요. 먼저 A 플러스 비아이의 켤레는 A 마이너스 비아이가 되고 이것의 다시 켤레는 A 플러스 비아이가 됩니다. 결국 복소수 Z의 켤레의 켤레는 원래 복소수 Z가 된다는 뜻이 되겠죠. 그래서 켤레의 켤레는 원래 복소수로 돌아가게 됩니다. 제트 원, 제트 투 두 복소수와 그 켤레 복소수를 다음과 같이 정의하고, 먼저 두 복소수를 합하거나 빼거나 한 다음 켤레 복소수로 나타내는 것이 되겠고요. 그러기 위해서는 실수부는 실수부끼리, 허수부는 허수부끼리 더해준 다음 거기서 켤레가 된다면 허수부의 부호가 반대로 바뀌어서 나타나게 됩니다. 이번에는 두 복소수의 켤레를 나타낸 다음 여기서 실수부는 실수부끼리, 허수부는 허수부끼리 나타내주게 되면 앞의 식과 똑같다는 걸 알 수가 있습니다. 이는 전체의 합의 켤레는 개별 켤레의 합과 같다라는 뜻이 됩니다. 먼저 두 복소수의 곱의 켤레는 먼저 두 복소수를 곱하게 되는데 분배 법칙을 통해서 분배를 하여 정리를 해주면 실수부와 허수부로 구분하게 되고요. 여기서 이 켤레 복소수는 허수부의 부호가 반대로 바뀌게 됩니다. 이번에는 두 켤레 복소수의 곱으로 우리가 나타내줘야 되기 때문에 먼저 각각의 켤레 복소수라고 하는 것은 a 마이너스 bi, c 마이너스 di가 되고 분배 법칙으로 다음을 전개를 해서 실수부와 허수부로 구분을 해주면 앞의 식과 동일한 식이 나타나게 됩니다. 이를 통해 전체 곱의 켤레는 개별 켤레들의 곱과 같다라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. 먼저 두 복소수를 분수꼴로 나타내고요. 먼저 할 일은 분모의 유리화가 되겠죠. 그래서 c 마이너스 di를 분모 분자에다 곱해주면 다음과 같이 나타나게 되고, 분자는 분배 법칙을 통해서 실수부와 허수부를 구분하여 다음과 같이 나타내주게 되고요. 이제 마지막 단계인 이 복소수의 켤레 복소수는 허수부의 부호를 반대로 바꿔줘야 되기 때문에 다음과 같이 나타내면 됩니다.
두 번째는 각각의 켤레 복소수의 분수꼴인데, 그렇다면 켤레 복소수는 c 마이너스 di분의 a 마이너스 bi가 될 테고, 분수꼴이니까 분모의 유리화를 해줘야 되겠죠. 그럼 분모 분자에서 c 플러스 di를 곱해주게 되면 분모는 c제곱 플러스 d제곱이 됩니다. 자, 분자는 동일하게 어, 전개를 통해 가지고 어, 실수부와 허수부로 구분하여 나타내 주게 되면 앞의 식과 동일한 식이 나타나게 됩니다. 결국은 두 식은 같은 식이라는 뜻이 됩니다.